탈석탄은 국가의 책무입니다. 그 책무가 정의롭게 이행될 수 있도록 정의로운 탈석탄법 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공공운수노조 법률원에서 일하고 있는 김덕현 변호사입니다. 지금대로라면 2050년 이후에도 기후위기의 주범인 석탄화력발전소가 계속 가동되게 됩니다. 현 정부가 2040년 탈석탄을 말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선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석탄화력발전소의 명확한 조기 폐쇄와 그 절차를 규정하고 동시에 노동자와 지역을 지킬 수 있는 법과 제도가 필요합니다. 이런 문제의식 속에서 시민사회와 노동자, 지역 주민들이 함께 제안한 법이 있습니다. 바로 석탄화력발전 중단과 정의로운 전환에 관한 특별법입니다. 즉, 우리가 말하는 정의로운 탈석탄법입니다. 이 법은 단순히 석탄발전소를 닫자는 법이 아닙니다. 기후위기를 막는 동시에 그 과정에서 누구도 버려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의 삶을 지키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시민과 함께 만든 정의로운 탈석탄법이 지난 2025년 11월 25일 새 정당 의원들의 공동대표 발의로 국회에 제출됐습니다. 정의로운 탈석탄법의 핵심은 분명합니다. 첫째, 국내 모든 석탄화력발전소를 2030년에서 2035년 사이에 폐쇄합니다. 구체적인 폐쇄 시점은 대통령 소속 탈석탄위원회가 결정합니다. 둘째, 정부는 그 폐쇄 일정에 맞춰 국가 차원의 탈석탄 계획을 반드시 수립해야 합니다. 셋째, 석탄화력발전 사업자는 발전소 폐쇄 시점과 정의로운 전환 계획 등을 담은 폐쇄 신청서를 정부에 제출해야 합니다. 만약 이 신청을 하지 않으면 정부는 탈석탄 계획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발전소의 폐쇄를 명할 수 있습니다. 정의로운 탈석탄법은 석탄화력발전 사업자에 대한 보상과 지원을 규정하고 있습니다. 가동 종료 시점에 가동기간이 20년에 미달하는 설비에 대해서는 잔존 가치 등을 고려하여 보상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또한 석탄화력발전 사업자의 재생에너지 사업으로의 전환과 고용 유지 등에 대해 행정적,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정의로운 탈석탄법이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것은 노동자와 지역에 대한 정의로운 전환입니다. 석탄화력발전소가 폐쇄되더라도 노동자의 고용은 유지되어야 하고 근로조건도 저하돼서는 안 됩니다. 불가피하게 고용 유지가 어려운 경우에는 발전 사업을 수행하는 공공기관이나 지방공기업에 고용이 승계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하청 노동자에 대한 고용 보장도 포함됩니다.
또한 석탄화력발전소가 위치했던 지역과 그 인접지역에 대해서 정부가 책임지고 전환지역 지원계획을 수립해 지역 경제와 주민의 삶을 함께 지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기후위기 대응은 선택이 아니라 인류 생존의 문제입니다. 그리고 그 대응과 전환의 과정은 누군가의 일방적인 희생 위에 놓여서는 안 됩니다. 정의로운 탈석탄법의 국회 발의로 기후시민, 발전 노동자, 지역 주민들이 함께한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이제는 국회가 속도를 내야 할 때입니다. 기후위기를 막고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 국회는 정의로운 탈석탄법을 즉시 제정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